똑똑해봐라.
잘 가라. 세 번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내가 여기 볼게.
이쪽이야.
이 새끼 볼게. 오빠 다운이야.
A.
에이!
몸이 나가신다.
에이! Oh my god, 브림스톤 you! 너, 너.
자극제 설치.
스파이크 설치.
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 완료. 연막탄 투하. 하늘이 열린다. 그대로 익혔군. 여길 지킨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이쪽이야. 초란 무력화 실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번째다. 무엇인지 보여주마. 여기 스파이크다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카운트다운 시작.
처치 완료.
설치. 재장전 중. 지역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번째. 처치 완료.
총 발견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하늘이 열린다.
스파이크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. 여기다. 화재 진압 완료. 여기다. 총 발견. 누구한테 배웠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늘이 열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
클러치.
이젠 내가 대장인 이유를 알겠나? 자극제 설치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저기야.
제일 좋.